일단은 <laughs> 오늘은 제가 해보고 싶은 픽이 있어가지고 정글 서포트 하면은 무조건 정글 걸리겠지? 아우 너무 빨라. 진짜 정글이랑 서폿은 하는 사람이 없어. 내가 옛날에 원래 피디를 하다가 피디르가 너무 안 좋다는 평을 많이 받아가지고 호디르로 갈아탔었거든? 그런데 피디르가 버프 먹고 다시 좋아졌다는 소문이 돌고 있습니다. <laughs> 소문인지 아닌지 흑막 한번 룬 좀 찍을까요? 요즘 피디르는 난입을 드는군요. 벌써 설렌다. 아 재밌겠다. 아 어떡해. 피디르 너무 재밌겠다. 피디르 안 한지 너무 오래됐어. 내가 피디르 하면 무조건 극탱 피디르였거든? 근데 요즘은 그 룸메에다가 얼건에 망갑 약간 이런 식으로 가더라고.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놀랍게도 저는 우디르 all skin입니다. 뭐야. 아이씨 뭐야 다 지났네. 아 우디르 픽해서 그런가? <laughs> 우디르 픽해서 그런가? 아 다 찌가 나네. 개그 그만하라고? 어? 마이? 아 이거 마이면 또 혼내줘야지. 마이면 또 우디르가 이기거든요. 솔직히 가성비 스킨은 이거거든요. 나 우디르 아니다. 이거 짱 귀여워.
이미 가지고 있는 건데 가성비가 무슨 소용이야 키키키키으.
뭐지? 아 얘네 둘이 듀오인가? 그건 맞긴 하지. <laughs> 아 근데 혹시나 어 이제 제 방송 보고 이제 우디르 스킨이 사고 싶으신 분도 계실 테니까. 조합이 좀 구리긴 한데 뭐 어쩌겠어. 이미 우디르를 픽한 순간부터 조합을 따질 게 아니야. 우리 삼텔인데 이거? 다찐가? 진짜 하나? 이대로 하나? 우디르 할 거야. 우리 이 조합으로 그거 아니야? 어? 오! 아 까비. 아니 이거 왜 이거 먹냐고. 아니 잠깐만 얘들아, 정글은 나야. 얘들아 내가 정글이야. 왜 니네가 오더를 해. 아 팬이래? 지은아 안녕. 오늘은 피디르를 할 거야. 아 망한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해? 오 불탄다! 아니 개망했네. 아니 이거 뭐야. 이거 내가 피디를 한 번도 안 해서 몰랐는데 이렇게 팔에 이거 달고 하는 거냐? 개망했네. 아 나 큰일 났네. 아씨 이거 내 레드도 뺏기겠는데? 따라란 따라란. 어 그래도 생각보다 jungling이 나쁘지 않은걸? 원래 이거 피디르면은 저거 먹어야 되는데, 치킨 먹어야 되는데 마이가 먹었겠지? 어 안 먹었네? 내 레드 먹었을라나 그럼? 이런 젠장. 쭈. 아 죽지 마 얘들아. 아 갱당했구나. 그건 어쩔 수 없지. 이걸 안 오네. 야 지금 정글이 어, 어떤 상태인지 알아? 야! 따! 머리! 따! 피닉스! 오 나 개 아픈데? 나 어떡, 나, 나, 나 어떡해. 나 개 아파, 개 아파, 개 아파, 개 아파. 오! 나이스.
이거지. 오졌다. 이 바이게는 제 겁니다. 집에 가자. 어, 나쁘지 않았는걸? 난입 뜨니까 좋다. 생각보다 괜찮은걸? 난입 뜨니까 계속 그거 갈 수가 있어서 좋다. 계속 추적을 할 수가 있어. 아니, 이 마이는 진짜. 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 여기 마이, 여기 마이. 오케이, 이렐리아. 다 쌓았습니다. 아니, 이거 와달라니까. 아니, 라이즈님, 라이즈님, <laughs> 라이즈님. 하고 머리콩 불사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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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콩. <laughs> 이거지. 어, 피디르 좋은데? 어, 생각보다 괜찮은데? bottom도 생각보다 괜찮아 지금 씨에스. 다음 뽑기. 쇼쇼. 오, 생각보다 센데 진짜? 어, 뭔가 스킨이 뭔가 왜 멋있어 보이지? 이것이 우디르? 오레벨 찍었고 bottom 좀 가볼까요? 아니다! 용을 먹을까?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. 내가 간다고 핑 찍었으니까 일단 가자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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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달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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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 머리콩 머리콩 머리콩. 불사조. 아니 유미. 어, 유미 너 치사해. 어떻게 혼자 갈 수가 있어. 아이, 죄송. 아, 생각보다 세네. 헤헤. 용이나 좀 먹어볼까? bottom 없으니까. 오케이, 나이스. 오, 생각보다 jungling 너무 엄청 빠른데? 아, 피디르 좋다. 그치, 이 맛에 피디르 했지. 그리고 뭔가 모션도 춤추는 것 같아. 야호. top에 가고 싶은데 너무 멀다, 야. 가곤 있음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<laughs> 마이야. 마이야. 어허, 마이 여기 있을 텐데. 뭐야, 마이 어디 있어? 어, 뭐야, 마이 어디 갔어? 갔어? 뭐야, 마이 어디 갔냐? 어, 다이브 칠까? Dive go, dive go. 오, 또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. 와하. <laughs> 이거지. 어, 혹시 블루가 있나? 실례합니다. 아, 없네. 마이 집 갔나 본데. 난 거기 숨어있을 줄 알았는데. 나 지금 마이 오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아. 오, 와, 깜짝아. 어, 어, 아, 그러네. 나 미드도 성공했고, top도 성공했고, bottom도 성공했고, 맞네. 생각도 못하고 있었어. 어, 싸우자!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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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이면 또 우디르가 이기거든요. 마이 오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아. 어, 혼내줘, 혼내줘. 걔 그거 없어. 궁 없어. 오케이, 나이스. 아, 이거 호디르가 아니라 졌다. 어? 그거 없다. 와드 없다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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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, 너네끼리는 이거 사인이 온 거지? 얘들아, 나 빼고 니들끼리만 사인. 아! 내가 뭘 본 건가? 야! 어이구. 어, 생각보다 아픈걸? 어떡하냐? 머리콩! 콩! 콩! 오! 오, 나 생각보다 세다. 또 뭐 한번 머리콩! 아, 머리콩 한 번만. 아.
방송 천재다. 이건 방송 천재가 아니라 그냥 게임을 못하는 거야, 이렐리아야.
세상에 에이디 암살자 뱀의 공격한 적을 삼 뱀으로 죽이면.
뭐 어쩌자고. 아, 이거 누구 오더야. 블츠 들어가. 아, 들어가. 먼저 들어가, 그럼. 오케이. 아, 큰일났다. 아! 나만 죽잖아. 누구 오더야? <laughs> 누구 오더야? 빨리 말해. 그러니까 다이브는 쟤네가 치자 했는데 또 내가 죽네. 어어. 잡으러 갈 수 있나? 어, 잡겠다. 일로 오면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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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머리! 아! 뚜벅이의 슬픔. 다시, 다시. 오! 잘 끌었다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오, 도망가! 라고 하기에는, 오, 도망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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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 쉴드. 어, 가능할 것 같은데? 말바 궁 없냐? 어, 해보자. 끌어와! 불치 끌어와! 끌어와! 그럼 내가 기절 넣어줌. 끌어와! 끌어와! 끌어! 아! 아니, 야, 못 끌고 개쿨하게 집 가는 거 봐. 아니? 아니, 이렇게 신박하게 집에 간다고?
내가 돌아왔.
음, 아, 다시 왔네. 잠시 자신의 그랩에 수치심을 느꼈나봐. 피디르 좀 별론 것 같아. 초반에 좋았는데 뭔가 후반 되니까 좀 별론걸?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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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일로 갈게, 일로 갈게, 일로 갈게. 슈슈슈슈슈슈슈. 어, 야, 너무, 너무 티나는 거 아니야? 오, 내가 간다! 따! 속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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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속박! 머리콩! 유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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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미. 오케이, 나이스. 도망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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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 오케이, 좋아요. 아, 잠깐, 안 좋아, 안 좋아요, 안 좋아요. 우와, 왜 이렇게 아파, 집에 가. 나 집 갈래. Q 언제 찍냐고? Q 안 찍어요. 우디르는 원래 Q 안 찍는 챔피언입니다. 혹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설명해드리면 우디르가 너무 사기캐라서 스킬 네 개 중에 하나를 봉인해야 돼요. 안 그러면 게임이 끝남. 아, 아프지도 않네. 오, 머리콩! <laughs> 나이스. 너네 그만하면 안 되냐? 이거, 이거 누구 오더야? 간 가자. 다섯 명이 같이 밀까? 애들 조용한데? 아무도 안 보이는데?
우리는 되찾으리라.
난, 난 이제 모르겠어. 오! 한 입만! 아싸! 어시 먹었다. 어, 상대가 없는데? 그냥? 안 하나, 얘네? 어, 그냥 끝났다. 야호! 이것이 바로 피디르. 뭐 어쩌라고. 아, 이 얘네 픽만 찍고 <laughs> 지네가 하는 건 없어. 아, 어이구. 나 기절 넣었음. 어, 근데 큰일 났.
음. 아, 루시안이 안 하네. 그러네, 루시안 안 하고 있었네. 야호, 이겼다. 이겼는데 이렇게 <laughs> 끌려고 가는 거 아니었어? 오, 나이스. 근데 또 게임은 안 끝내네. 이거 빨리 끝내고 싶은데. 그냥 끝내자. 더 하면 노잼이야. <laughs> 아니, 그 와중에 마이. 너나 들어가. 오, 아, 미니언 때문에 안 죽는구나. 오, 그럼 나 잡을래. 아, 지금 미니언 하나도 없잖아. 아, 이게 뭐야. 아, 미니언 있을 때 들어갔어야 됐는데. 아, <laughs> 이거 누구 오더야. 이거 누구 오더야. 근데 피디르가 좋은지는 모르겠다. 피디르 해보려고 한 건데 피디르가 좋은지는 잘 모르겠네. 와, C 플러스야? 이렇게 잘했는데?
양심도 없습니까?
야, C 플러스는 아, 마치 제 학점 같은 그런 점수군요. 미션 피하는 척 세나.